자, 우리 제자 훈련을 잘 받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니까 어떤 예배에 내가 뭐 수요 예배다 새벽 예배다 이랬을 때 그 예배에 꾸준히 나오는 사람이 진짜 훌륭한 제자입니다. 예. 예. 제자 훈련이란 단어를 우리가 쓰진 않지만은 정말 훌륭한 제자는 항상 그 예배 자리에 항상 나오는, 여러분 그렇게 바쁜 공무원들인데도 새벽 예배 안 빠지고 꾸준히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 그런 분들도 여러 번 앉아 계시고요. 새벽 예배 개근하시는 분들 여기 앉아 계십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들이 뭐 힘들다 어렵다 그건 다 핑계고요. 꾸준히 그죠? 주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거죠. 자, 누가복음 13장 30절부터 끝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30절 시작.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자, 우리의 꿈은 그렇죠. 어떤 먼저 된 자는 나중된 자가 될 것이고 나중된 자는 먼저 된 자가 될 것이고. 그래서 여기 보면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싶으십니까? 혹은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싶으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다 후자를 선택하실 것입니다. 나는 나중되었으나 먼저 된다. 근데 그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어간에 보면은 14장에도 나오고요. 14장에도 나오고 계속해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것에 대해서 잔치석에 대해서 앉아있는 것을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그러면서 몇 번에 걸쳐 가지고 얘기하고 있는데 주로 여기서 말하는 것은 14장 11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구조를 아까 13장 30절과 비교해 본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이 틀렸다는 생각을 점점 많이 갖게 됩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나중된 자였지만 내가 늦게 믿었지만 남들보다 앞서서 열심히 있는 자가 될 거야. 그 정도로 알았지만 그 다른 구절들과 비교해서 보면 결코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걸 깨닫습니다. 왜냐하면 14장 11절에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래가지고 이게 신앙의 앞서거니 뒤서거니에 대한 경쟁을 말하는 것이 아니구나. 예, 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또 그 뒤에 구절을 보면서도 이거는 나중된 자 먼저 된 자가 아니구나. 근데 그 빌립보서 2장에서 지극히 높여까지 가서 보면은 제가 새벽에 그림을 그렸는데 예수님의 수준입니다. 예수님의 수준, 예수님의 원래 수준, 그리고 우리의 수준. 자, 우리의 수준, 우리의 수준. 그리고 여기는 더 낮아지는 죽음의 수준이 되겠어요. 우리는 이 수준을 살고 있죠. 근데 예수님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것이 2000년 전에 내려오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우리는 그 길을 잘 걷지 않는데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이제 빌립보서 2장을 보면요. 빌립보서 2장의 근거에서 보면 죽기까지 복종하셨죠. 근데 높아지는 건 누가 높이신다고요? 하나님 높이신다 배웠습니다. 우리가 높아질 수 없어. 높이는 건 하나님이 높이는 것이고 우리가 높아지려고 그러면 사람이 아주 비참해지고 누추해집니다. 예. 우리는 그저 사람을 섬기고 그 사람이 담임 목사라 할지라도 성도를 열심히 섬기면 나중에 주님이 높여주십니다. 지난주에 찬양 인도자가 찬양 불렀던 것처럼 우리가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이시리라. 그렇지 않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높이시냐면 여기에서 오셨는데 여기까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이상으로 높여주세요. 여기까지 가요. 이것이 뭐냐면 지극히입니다. 지극히. 지극히 높여까지 가거든요. 근데 그것이 히브리서 12장 23절에 가서 보면은 이것이 뭐냐면 온전케 된 의인의 영, 온전케 되는, 우리가 여기에서 시작해서 온전하게 살지 못, 여기서 우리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 요 상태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거죠. 만약에 우리가 이 세상에 안 왔으면 우리가 이렇게 온전케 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온 이유는 온전케 되려고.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3절 맞네요. 12장 23절에서 온전케 된 의인의 영이 있고 비온전, 온전하지 못한 의인의 영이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23절에 온전케 된 의인의 영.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단계까지 가주시면 우리가 여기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예수님이 지극히 높이신 그 상태까지 간 사람들을 온전케 된 사람들이라. 온전케, 이 온전하게 되는 것이 이 땅에서는 온전하게 될 사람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적으로 그 사람을 위해 희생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평생 전도하다가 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주시는 단계. 이것이 뭐냐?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이거 나중에 나중. 나중이라고는 시간적 나중, 믿음이 떨어진 사람, 뭐 믿음이 좋은 사람 그런 차원이 아니라 가장 밑바닥을 설명, 밑바닥. 이렇게 설명할 때 이것을 영성설교라 그래요. 영성설교는 뭘까? 그러면 우리가 설교를 할 때 이렇게 깊은 단계에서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먼저 된 자였지만 먼저란 선에서 나중이 뭐냐면 죽음입니다. 죽음. 먼저 된 자가 나중되었지만 나중되었으나 먼저 될 자가 있느니라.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지 우리를 말하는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말하면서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었지만 나중된 자로서 더 먼저 될 자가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게 뭐냐니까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 자, 이해하셨어요? 그게 누구냐? 죽음으로 십자가를 졌을 때 가능한 얘기를 예수님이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신앙의 경쟁이나 일으키고 뭐 신앙의 싸움을 일으키려고 이 구절을 보지 마시고 뭐 모태신앙이다 뭐 아니면 뭐 태어나서 믿은 사람이다 그런 차원에서 보는 것은 너무나 식상하고 그건 너무 육적인 설교고, 보라 하면서 예수님이 자기를 말하는 거예요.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될 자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면서 그 다음에 설명을 31절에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 구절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를 떠나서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면 병을 고치다가, 이 문법으로 보면은 이제 영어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오늘 이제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면 뱀을 고치다. 그러니까 1일과 2일과 3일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1일에는 뭘로 했어요? 제 1일에는 오늘이라고 표현해요. 오늘은 귀신을 쫓아냈어요. 오늘은 귀신을 쫓아냈어요. 2일에는 뭐 했어요? 병을 고쳤어요. 3일에는 뭐 했어요? 3일에는 이거 뭐예요? 완전하여지리라. 어떻게 사람이 완전해져요? 이렇게 돼요. 이게 온전케 된, 지극히 높은 단계. 언제 내가 완전해지냐? 예수님이 여기, 예수님의 수준이 우리 수준으로 내려와서 이 땅에 사시면서 뭐 귀신을 쫓아내주고 병을 고쳐주고 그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은사생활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데 남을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을 수는 없는 거죠. 근데 귀신 쫓고 병 고쳤다 그래서 완전해질까요? 아닙니다. 아마 어떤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 땅에 와서 막 귀신 쫓고 병 고치고 갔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을 구세주로 믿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 우리가 그분을 구세주로 믿습니까? 그분은 나를 위해 십자가 못 박혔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자녀들을 위해서 목숨 바치는 것처럼 기도하세요. 목숨을 바치듯이. 그러면 그 지점에 가서 이 지점에 와서 자녀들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 매일 새벽 어머니는 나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셨지. 예. 참 하나님 어떤 일이. 근데 이 릭 워렌 목사님은 그러면서 릭 워렌 목사님이 한 유명한 말이 뭐냐, 그러니까 나는 내 길을 가리라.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자, 다시요. 자, 누가복음 13장 32절에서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면, 오늘은 귀신 쫓아낸 것이고요. 내일은 병 고친 것이에요. 3일에는 귀신 쫓고 병 고치는 게 아니에요. 3일에는 죽는 거예요. 그게 완전하여 지리라. 3일까지 완성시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33절 보세요. 오늘과 내일과 모레 3일이 나오죠. 오늘과 내일과 모레 1, 2, 3일은 뭐냐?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오늘의 설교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그 가야 할 길이 뭐냐? 내가 가야 할 길을 가야 하리니. 그 가야 할 길을 내가 가야 하는데, 서양 속담에 내가 갈 길을 잘못 들었으면 아무리 뛰어가도 아무리 달려가도 그건 소용없는 길이다. 내가 길을 지금 바로 가고 있는 것일까? 세상에는 가야 할 길이 있는가 하면 가지 말아야 될 길도 있는데, 주여 Quo vadis Domine, 어디로 가시나이까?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네가 내가 어디로 가는지 지금은 알지 못하나 나중에는 알게 되리라. 언제? 네가 나와 함께 걸어갈 때, 네가 나처럼 십자가를 지고 인류를 위해서 구원의 길을 갈 때야, 그때서야 너는 나의 길을 알리라. <clears throat> 요한복음 14장 4절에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주여, 주께서 도마가 하는 얘기예요. 14장 5절, 요한복음 14장 5절 도마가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영적으로 그 수준에 못 도달한 사람은 그 사람이 왜 그 길을 가는지 왜 그렇게 살고 있는지 이해를 못하는 거야. 야, 너 왜 그렇게 사니? 왜 그렇게 힘들게 가서 전도하니? 왜 멀쩡한 한국 놔두고 그 뜨거운 나라, 그 추운 나라 가서 살고 있니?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알지 못하지만 언젠가 니네들이 알게 되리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야. 그러면서 예수님은 내가 그 길을 간다. 누가복음 13장 33절에 뭡니까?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네요. 왜냐하면 과거의 선지자들이 다 예루살렘 신앙의 성지, 하나님이 선택하신 장소에서 이상하게 죽었어요. 참 이상합니다. 바깥에서 죽었으면 이해가 되는데 선지자들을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다 때려 죽이고 칼로 죽이고 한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선지자들이 거기서 죽었으니까 나도 여기서 죽어야 돼. 선지자가 이 바깥에서는 죽는 법이 없어. 아니 왜 예루살렘에 굳이 가시렵니까? 가시면 당신 죽는데요. 바울아 바울아 왜 예루살렘에 가려고 그래? 가면 너 잡아 죽인다는데. 바울도 예루살렘에 가서 거기서 포승줄에 묶여가지고 로마로 갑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참 아주 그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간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그러면서 예루살렘 안타깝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가복음 8장 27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여기에 나중된 자까지 내려가셨지만 우리가 우리 십자가를 지고 나중된 자까지 내려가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야만 예수님을 이해하지, 그러지 않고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시작은 여기지만 이 부분은 하나님이 그를 완전히 높여서 가장 높은 자리, 우리가 여기서 시작했지만 더 낮아지고 십자가를 져야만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높여서 그 자리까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그러니까 첫 번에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말 때 이 먼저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이 먼저하고는 수준이 다른 먼저입니다. 세상에 태어나지 않은 사람은 이 먼저에 갈 수가 없어요. 태어나서 고난을 겪으면서 고난의 길을 가야 하리라. 고난을 겪으면서 복음의 고난이죠. 복음의 고난을 겪은 자만 저 먼저와 나중에 높여준 먼저가 다른 먼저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나는 우리가 다 저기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다. 그래서 이 먼저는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그러니까 내 사명을 찾아야 돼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내 사명은 무엇일까요? 나는 왜 여기까지 왔을까요? 나는 왜 여기에 살고 있을까요? 응? 그러니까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 길을 가셔야 돼. 내 길을 간다. 내 길을 가. 그 길이 뭔지 아십니까? 다른 사람들이 대신 해줄 수 없는 길이 있어요. 여러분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만이 갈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은 그 길을 흉내낼 수 없는 게 있어요. 예배는 다 같이 나올 수 있고요. 또 예배 드리다 보니까 오늘 목사님 설교인 줄 알았는데 목사님 출타하셔서 목사님 설교 아니구나. 목사가 아니고 또 전도사가 설교할 수 있고 또 여기 있는 설교자가 바뀔 수도 있고요. 또 직장이 또 옮겨져 가지고 다른 교회 다닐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수요일을 바쁘셔서 못 나오면 집에서 예배 드릴 수도 있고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뀔 수 없는 것은 뭐냐 하니까 나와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는 바뀔 수 없다. 나는 거기서 예배하고 있으리라. 이 장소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나는 거기서 하나님과 예배하고 있으리라. 그게 내가 가야 되는 길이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아니 사람이 누가 설교하면 어떻고 내가 어느 교회 다니면 어때요? 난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진짜로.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좀 못한 설교 들으면 어떻고 좀 더 영적인 설교 들으면 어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걸어가야 되는 그 길이 있는 거야. 내가 거기 앉아 있어야 되는 거야. 내가 거기 앉아 있어야 돼. 하나님과 나와 교제하고 그 길은 남이 대신해 줄 수, 설교는 남이 대신해 줄 수 있고 옆에 앉아 있는 사람은 또 내일 또 사람이 바뀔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있어야 되는 그 자리는 아무나 있으면 안 되는 자리. 나와 주님과 함께 눈물 흘리면서 걸어가야 되는 그 자리.
그 사랑은 대신할 수 없는 길. 여러분, 예수님이 걸어가는 길을 베드로가 대신하겠습니까? 안드레가 대신하겠습니까? 바울이 대신하겠습니까? 나는 내 길을 가야 하리라. 이게 뭔 뜻이냐니까 나만의 길이 있어. 니네들이 이해를 할 수 없어. 그럼 나도 가고 싶은데요. 베드로가 그래. 아니야. 너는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올 것이야. 여러분들이 그 길을 가지 않기 때문에 살면서도 일을 하면서도 허무하고 자꾸 시험 들고, 근데 내 길을 간다고 생각하니까 그 다음부터 뭐가 있냐니까 시험에 들지 않고 아픈 게 없더라고요. 제가 여러분 하여튼 주님과 나 사이의 그 사랑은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제가 여러분들이 교회 나오라 그런 말 안 합니다. 헌금 내라 그런 말 안 합니다. 왜 새벽기도 빠졌냐? 저 그런 목사 아닙니다. 왜? 나는 내 길을 가는 거지 새벽기도 빠진 사람하고 나랑 아무 관계 없습니다. 진짜로. 그 사람 나랑 뭔 관계 있습니까? 얼마나 피곤하면 빠졌겠습니까? 그러잖아요. 예, 얼마나 피곤하면. 그러나 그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에 어디 앉아서 어디서 잠을 자든지 어디서 기도하든지, 또 여러분들이 만약에 타 지방에 가 있으면 거기서 수예배 나가셔야 돼. 그렇잖아요. 난 서울 갔는데 서울 갔으면 세종온누리교회가 없어가지고 예배 안 드립니까? 그 사람 이상한 사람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지 그게 뭐 그렇잖아요. 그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지 그 선우권 목사가 보고 안 보고 뭔 관계 있어요? 나는 내 길을 가야 하리라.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십자가 앞에서 바울은 이걸 깨닫고 나서 철저히 망해버린 사람입니다. 철저히 실패한, 남들이 볼 때는 넌 철저히 실패한 인생이야. 왜? 그 길은 자기의 길을 가야 하니까. 그래서 에스겔 33장 11절에서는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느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악인들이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걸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기 때문에 너의 악이나 너의 갈 길은 그 길이 아니야. 예수님은 어떤 길을 가셨느냐? 자기 혼자 가야 할 그 길, 사명 완수의 길, 십자가의 길, 영원 구원의 길, 그 길로 우리들의 앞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고 싶은 사람은 반드시 여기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거기까지 내려가서 주님 계신 곳에 나도 가길 원합니다. 주님 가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길 원합니다. 주님 계신 그곳에 나도 함께 있길 원합니다. 거기에 가야 됩니다. 거길 가야 돼. 그래야지 영원한 천국에서, 여러분 이 땅에서 교회 다니는 건 뭐예요? 목사는 교인들을 영원한 천국에서 후회 없도록 인도해 주는 게 훌륭한 목사지. 그게 뭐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라는 마태복음 24장에 나오는 그 구절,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저 천국에서 후회 없이 살도록 해야지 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저 여우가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관계없다. 자, 죽음이 내 앞에 있어. 여우는 분명히 나를 죽일 거야. 헤롯은 나를 분명히 죽일 거야. 그러나 나는 그 길을 가야 된다. 사명 완수를 위해서는 내 십자가를 져야 된다. 난 죽어야 돼. 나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이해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 길을 기필코 가야 돼. 여러분, 이 길을 가셔야 돼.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을 할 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때 나는 그 길을 가야지. 제가 미국에 살면서요, 많은 남미계 사람들을 만나봤잖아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이제 Spanish를 하니까 Spanish 서로 이렇게 교통하고 이제 하다 보면 <clears throat> 뭐 El pollo loco 이것이 이제 그 치킨이라는 뜻. 근데 그 LA 살다 보면 Spanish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근데 그 사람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에콰도르 사람들이 굉장히, 에콰도르, 과테말라 이 사람들이 믿음이 굉장히 좋습니다. 멕시코에서 온 사람보다 페루에서 온 사람보다 훨씬 그리스도인들이 많고 교회도 LA에 많이 개척했습니다. 그분들이. 그래서 그걸 보니까 그 짐 엘리엇이라고 하는 그 미국인이 에콰도르의 그 선교 5명과 함께 이제 선교를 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 사람 식인종 마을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갔다가 다 죽임을 당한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짐 엘리엇의 부인 엘리자베스가 그 아내들과 함께 선교회를 조직합니다. 죽은 사람들 아내들이. 그래가지고 그 지역에 들어갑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그 남미계 사람들은 이상하게 남자는 죽여도 여자는 안 죽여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사람의 그 유품을 보기 위해서 시카고에 갔습니다. 그리고 위튼 대학이 누구냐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나온, 그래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거기에 아주 그냥 헌금을 참 많이 해가지고 미국의 선교적으로서는 아주 유명한 대학이 많이 있지만 위튼 대학이 그 중에 하나인데, 야, 그 8월에 갔는데 얼마나 더운지, 야, 난 시카고 못 살겠다. 얼마나 햇빛이 뜨거운지, 사막 기후에 막 뜨거운. 위튼 대학에 가니까 거기에 그 사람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1950년도에 미국의 위튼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했답니다. 이 사람이. 예. 근데 에콰도르 갔을 때 친구 5명과 함께 갔을 때 그때 죽으리라고 생각은 못했겠죠. 근데 그 원주민들에게 성경책과 선물을 잔뜩 가지고 갔다가 28살의 젊은 나이에 순교당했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것이 과연 선교인가, 이렇게 개죽음을 당하는 게 선교인가 하면서 미국에는 대서특필을 하게 됩니다. 그때 그 기사를 갖다가 그 부인이 오려놔가지고 자기 일기장에 꽂아놨습니다. 그런데 거기 가가지고 그 부인 선교사들이 5년 동안 자기 남편을 죽인 그 사람들을 성심성의껏 사랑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추장이 나중에 왜 우리들은 당신의 남편들을 죽였는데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죽으셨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들을 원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을 선교하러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랑받을 대상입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 증거하려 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런 것처럼 저들의 삶을 사랑해줬더니 그랬더니 그 종족이 다 예수를 믿기 시작해서 남미에서는요 최고로 많은 기독교인, 거의 기독교인들이 되었습니다. 예, 진짜로, 진짜로. 멕시코, 페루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니까 그 짐 엘리엇 그 남편도 내가 가야 될 길을 가리라. 그 부인 엘리자베스도 내가 가야 될 길을 가리라. 영혼의 그 갈 길을 간 것이죠. 자, 우리 오늘 수요일 저녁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내가 가야 될 길을 다 알겠습니까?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하시고.